한 항목마다 소제목을 쓰고 나의 경험, 스토리를 작성을 하면 좋아요. 차렷, 인사.
안녕하십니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스마일 정. 어, 조금 더 상냥하다라는 느낌으로 생각하면서 미소 지으면서 한번.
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항공 이공이 편의 탑승을 환영합니다.
아까 드신 식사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차렷, 인사.
안녕하십니까.
저는 다양한 환경에서 배려와 나눔을 실천해온 지원자입니다. 한 가지 피드백을 드리고 싶은 거는 미소 조금만 더 밝게.
따뜻함을 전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가치관을 갖게 되었습니다.
면접관이라면 어떤 사람들이 것 같아? 요거 얘기해 줄게요. 네. 네.